게이머들의 축제 기간이 어느덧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게임쇼 기간에는 정말 정말 많은 신작들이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게 도대체 몇 개의 게임사들이 자체적으로 쇼케이스를 열었는지 세기도 어려웠죠. 5월 마지막 주 소니를 시작으로 어느새 맛집이 되어버린 서머 게임 페스트, 엑스박스의 ubisoft까지 이게 진짜 도대체 몇 개야 싶을 정도로 푸는눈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는데요. 하나하나 천천히 다뤄볼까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이렇게 한꺼번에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자, 어떤 게임들이 어떻게 등장했는지 게임쇼에서 공개된 주요 타이틀들을 쇼케이스별로 압축해서 전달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 시작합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플레이스테이션 쇼케이스에선 깜짝 놀랄 발표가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정말 반가운 얼굴들이 모습을 보였죠. 가장 먼저 모습을 보인 게임은 메탈 기어 솔리드였습니다. 뱀병장의 귀환이 공식적으로 발표되었죠. 물론 이 게임을 만든 그는 없지만 아무튼 2004년에 플레이스테이션 2로 발매되었던 메탈 기어 솔리드 3 스네이크 이터가 리메이크 소식을 전했습니다. 정식 타이틀명은 메탈 기어 솔리드 델타 스네이크 이터인데요. 정확한 출시일에 대해서는 알려지진 않았습니다만 플레이스테이션 5, PC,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발매된다고 합니다. 원작 스토리와 게임 디자인을 충실히 재현하고 최신 그래픽으로 진화시킨 작품으로 만들고자 노력하겠다 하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다시 돌아온 문과의 희망 앨런 웨이크 2가 오랜만에 근황을 전했습니다. 주인공 앨런과 FBI 요원 사가 앤더슨을 주연으로 한 트레일러가 하나 공개되었죠. 정말 짧긴 했습니다만 폐허가 된 건물을 수색하는 플레이 장면 역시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앨런 웨이크 2의 출시일도 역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오는 10월 17일에 PC와 플레이스테이션 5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번 쇼케이스 명실상부 최고의 관심을 받은 작품이 아닐까 하는데요. 마블 스파이더맨 2의 실제 게임 플레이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전에 대표작이 스파이더맨이 되어버린 인솜니악 게임즈가 드디어 게임의 베일을 벗겨냈죠. 전작에 이어지는 시원시원한 웹스윙과 마일즈 모랄레스를 통해 볼 수 있었던 생체전기 스킬 등 반가운 게임 플레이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가장 재미있는 포인트는 피터 파커와 마일즈 모랄레스를 번갈아가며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 아닐까 합니다. 거기에 생체전기를 사용하는 마일즈에 비해 평범한 피터를 위해 무려 symbiote suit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네, 농담입니다. 아무튼 언제나 스토리의 핵심이 되었던 symbiote인 만큼 이번 작에서도 폭풍의 눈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만 베놈의 등장이 확실시 되는 만큼 아주 난장판 그 자체가 될 것 같은데요. 하루빨리 게임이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2는 오는 10월 20일에 플레이스테이션 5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고스트러너 2, 헬다이버즈 2, 탈로스의 법칙 2 같은 후속작들을 비롯해 플레이스테이션 VR2 신작 등의 소식도 함께 전해지긴 했습니다만 이 부분은 과감하게 패스! 자, 이제는 게임쇼 맛집으로 등극한 서머 게임 페스트 2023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기서는 우리도 잘 알고 있는 타이틀들이 발매 소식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가장 먼저 모습을 보인 게임은 용과 같이 세븐 외전 이름을 지운 자입니다. 우리의 형님 키류 카즈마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그려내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게임의 시간 배경은 6편과 7편 사이를 다룬다고 합니다. 이번 작품을 통해 8편에서 키류가 왜 대격변을 거쳤는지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어디까지나 키류 카즈마의 단독 주연의 실시간 액션 기반 전투인 작품이라 푸는으로서는 기대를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번 서머 게임 페스트에서 게임 플레이가 공개되었습니다. 어째서인지 검은색 정장을 입고 와이어 같은 것을 사용하는 독특한 액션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뭐지? 어딘가 그 거미맨이 생각나는 이유가 용과 같이 세븐 외전 이름을 지운 자는 오는 11월 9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게임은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시리즈의 신작입니다. 페르시아의 왕자가 새롭게 소식을 전했는데요. 지금의 ubisoft를 만든 타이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리즈입니다. 정식 타이틀명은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으로 3D 횡스크롤 액션이 되어 찾아왔습니다. 사르곤이라는 주인공으로 플레이하게 되며 쌍검과 활을 주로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시리즈에 가까운 모습으로 제작될 이번 페르시아의 왕자는 확실히 원조 맛집의 위엄을 조금 느껴볼 수 있었는데요. 2023년 1월 18일에 정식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해볼 게임은 P의 거짓입니다. 기존 8월 발매에서 공식적으로 발매일을 알려왔죠. 이 소식과 함께 데모를 배포해서 많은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벨 에포크 시대를 무대로 한 피노키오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신규 영상 속에서는 이전엔 공개되지 않았던 게임 속 여러 장소와 피의 다양한 의상과 무기, 여정의 조력자 소피아의 모습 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현재 챕터 2까지 플레이해볼 수 있는데요. 데모 버전을 배포 중이기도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P의 거짓은 오는 9월 19일에 공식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자, 이 기세를 이어나가 엑스박스에서도 자사 신작 쇼케이스를 진행했습니다. 정말 많은 작품들이 소식을 전했습니다만 눈여겨볼 부분은 퍼스트 파티 외에도 다른 서드 파티 게임사들이 신작을 알려왔다는 거죠. 가장 먼저 소개할 게임은 명작의 리메이크 소식입니다. 바로 페르소나 3가 새롭게 모습을 보이죠. 쇼케이스 전에 유출이 되어버려서 아는 사람은 다 알아버렸던 바로 그 게임입니다. 정식 타이틀명은 페르소나 3 리로드로서 명실상부 아틀러스 최고 명작 타이틀 중 하나죠. 페르소나가 아틀러스의 대표 시리즈가 될 수 있게 만든 작품으로도 잘 알려진 3편인데요. 기본적으로 확장판을 제외한 오리지널 버전 기반 리메이크인 점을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정확한 출시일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일단 2024년 초에 발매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많은 정보가 공개된 게임이었습니다만 핵심은 이 게임이 아닐까 하는데요. 바로 스타필드에 대한 정식 발매일과 세부 플레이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무려 45분 동안 단독으로 진행된 이번 스타필드 쇼케이스는 토드 하워드 디렉터가 직접 진행했죠. 새로운 세계와 제약 없는 탐험을 핵심 키워드로 언급하며 우주 공간 속 1000개 이상의 행성을 방문하고 탐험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우주선 업그레이드를 비롯한 시스템을 활용해 수광년 떨어진 성계 간 이동도 가능하며 항로 설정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폴아웃 4에 이은 자유도 높은 커스터마이징 시스템과 함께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캐릭터성을 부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약간의 배경 이야기와 세계의 기본 스킬을 지정할 수 있으며 특성란을 통해 캐릭터마다의 장단점을 설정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미션 수행과 NPC와의 상호작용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인류 개척지부터 야생까지 돌아다니며 우주선 dogfight까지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만 문제가 있다면 이 게임 정식 한국어화 소식이 아직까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폴아웃 76과 같이 발매 이후에 한국어화가 진행될 수도 있긴 합니다만 엑스박스에 인수가 되고 난 뒤 처음 발매되는 베데스다 게임이어서 많은 게이머들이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예, 제가 기대했습니다. 한국어화. 예, 스타필드는 오는 9월 6일에 정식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게임쇼는 ubisoft입니다. 그간 감감무소식이었던 게임들부터 베일에 쌓여있던 신작 소식들까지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가장 먼저 소개된 작품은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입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영화 아바타를 기반으로 한 액션 어드벤처 신작으로 지난 2017년에 처음 발표된 이후 오랜만에 공식 소식을 볼 수 있었는데요. 공식 게임 플레이 영상과 함께 짧은 스토리라인이 공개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군사기업 RDA에 납치되었다 냉동 수면 후 판도라에서 깨어난 나비족이 되어 맞서 싸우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1인칭 시점으로 게임이 진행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공식 발매일은 오는 12월 7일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은 중동으로 돌아온 어쌔신크리드 미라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이번 게임쇼를 통해 게임 플레이와 함께 자세한 정보를 공개했는데요. 전작 발할라에서 등장한 바 있는 바심을 주역으로 황금기 바그다드의 이야기를 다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화 3부작과는 달리 RPG보다는 암살에 초점을 다시 맞춘 작품으로 이중 암살을 비롯해 여러 도구를 활용한 잠입 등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순간이동에 가까워 보이는 다중 암살 스킬 등을 보고 있으면 어떤 스토리 전개로 우리를 찾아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어쌔신크리드 미라지는 오는 10월 12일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ubisoft 쇼케이스의 대미를 장식한 건 스타워즈 아웃로였습니다. 영화 스타워즈를 기반으로 한 오픈 월드 신작이죠. 이름 그대로 현상범 케이베스와 동료들의 모험을 그린 작품입니다. 온 우주를 누비며 다양한 세력과 결탁하고 그들이 주는 미션을 수행하며 점차 뒷세계에서 명망을 쌓아나가는 것이 목표인 작품이죠. 약 10분가량의 게임 플레이가 공개되었습니다만 블라스터 총격전은 기본이고 동료 명령, 탈것 운전, 대화 선택지, 우주비행부터 광속여행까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다른 것은 둘째치더라도 스타워즈 특유의 감성이 녹아나 있는 우주비행전만큼은 빠르게 플레이해보고 싶네요. 현재 발매일을 비롯한 발매 플랫폼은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조만간 추가 정보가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쇼케이스 타이틀들을 한번 쫙 정리해봤는데요. 이외에도 정말 많은 신작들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오늘 소개한 게임들이 대부분 2023년 내에 발매된 게임이라는 <laughs> 점인데요. 정말로 엔데믹으로 접어들면서 거의 매월 가까운 수준으로 게임이 발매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프느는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웨이브가 끝나니 두 번째 웨이브가 몰려오는 그런 느낌입니다만 그러면서도 기대하고 기다리게 되니 저 역시도 게이머 그 잡채가 아닐까요? 프느느였습니다.